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방티비입니다. 토방, 토방, 토방. 오늘은 마더 테레사 수녀님 말씀을 들어볼게요.
가는 곳마다 사랑을 전하세요. 누구도 행복하게 떠나지 않고는 당신에게 오지 않도록 하세요. 사람을 판단한다면 그들을 사랑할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위대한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큰 사랑으로 작은 일을 할 수는 있습니다. 친절한 말은 짧고 쉽게 할 수 있지만 그 울림은 참으로 끝이 없습니다. 평화는 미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단순한 미소가 가져올 수 있는 모든 좋은 점을 결코 알지 못할 것입니다. 지도자를 기다리지 말고 혼자서 사람 대 사람으로 하라. 기쁨은 영혼을 잡을 수 있는 사랑의 그물이다. 사랑에 대한 굶주림은 빵에 대한 굶주림보다 제거하기가 훨씬 더 어렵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제철 과일이며 모든 사람의 손에 닿을 수 있습니다. 백 사람을 먹일 수 없다면 한 사람만 먹여라. 얼마나 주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랑을 주느냐가 중요하다. 외로움과 자신이 원치 않는다는 느낌은 가장 지독한 가난이다. 어제는 지나갔다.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에게는 오늘밖에 없다. 시작하자. 강렬한 사랑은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뿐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지 않는 말은 어둠을 가중시킵니다. 나는 당신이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고 당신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단지 바다의 한 방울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잃어버린 한 방울 때문에 바다는 더 작아질 것입니다. 부자조차도 사랑, 보살핌, 원함, 자기 자신이라고 부를 수 있는 누군가를 갖고 싶어 합니다. 나 혼자 세상을 바꿀 수는 없지만 물 위에 돌을 던져 많은 파문을 일으킬 수는 있다. 사랑의 메시지를 듣고 싶다면 그것을 보내야 합니다. 등불을 계속 타오르게 하려면 그 안에 기름을 계속 넣어야 합니다. 남을 위해 살지 않은 삶은 인생이 아니다. 우리가 받은 은총대로 죽어가는 이들과 가난한 이들과 외로운 이들과 원치 않는 이들에게 다가가자. 그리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겸손한 일을 더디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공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당신이 노력하기만을 요구하십니다.
사랑은 가장 가까운 사람, 즉 집에 있는 사람을 돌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소음과 불안 속에서는 그분을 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침묵의 친구이십니다. 나무, 꽃, 풀과 같은 자연이 어떻게 침묵 속에서 자라는지 보십시오. 별과 달과 태양을 보십시오. 그들이 어떻게 침묵 속에서 움직이는지. 영혼을 어루만질 수 있으려면 침묵이 필요합니다. 친절은 귀머거리도 듣고 시각장애인도 볼 수 있는 언어이다. 평화를 가장 크게 파괴하는 것은 낙태입니다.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죽일 수 있다면 내가 당신을 죽이고 당신이 나를 죽이면 무엇이 남겠습니까? 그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성공하라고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나를 신실하라고 부르셨습니다. 육체적인 질병은 약으로 치료할 수 있지만 외로움, 절망, 절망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입니다. 세상에는 빵 한 조각 때문에 죽는 사람도 많지만 작은 사랑 때문에 죽는 사람도 더 많습니다. 타락한 자를 돕는 것은 왕의 행위이다. 진정한 사랑이 특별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치지 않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은 사랑의 사슬을 이루는 고리이다. 우리는 오늘을 낭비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를 두려워한다. 사랑의 열매는 봉사이며 이는 연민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돈만 주는 것으로 만족하지 맙시다. 돈으로는 부족하고 돈도 벌 수 있지만 그들을 사랑하려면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어디를 가든지 사랑을 전해주세요. 중요한 것은 우리 행동의 크기가 아니라 그 행동에 담긴 사랑의 양입니다. 평화를 가져오려면 총이나 폭탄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과 동정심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평화가 없다면 그것은 우리가 서로에게 속해 있다는 사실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기적은 우리가 이 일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하게 되어 기쁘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미소를 지을 때마다 그것은 사랑의 행동이고 그 사람에게 주는 선물이며 아름다운 것입니다. 사랑은 남을 배려하는 것이 아니고 자선은 동정이 아니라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자선과 사랑은 같습니다. 자선은 사랑을 주는 것이므로 돈만 주는 것이 아니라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 웃으며 베푸는 사람이 최고의 베푸는 자이다. 하나님은 즐겨 베푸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가장 끔찍한 가난은 외로움과 사랑받지 못한다는 느낌이다. 원치 않고 사랑받지 못하고 배려받지 못하고 모든 사람에게 잊혀진다는 것은 먹을 것이 없는 사람보다 훨씬 더 큰 배고픔이고 훨씬 더 큰 빈곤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 하늘과 땅에서 가장 위대한 과학은 사랑입니다. 사랑, 친절, 이해, 평화의 기금 마련에 더욱 힘쓰자. 돈만 주는 것으로 만족하지 맙시다. 돈만으로는 부족하고 돈도 벌 수 있지만 그들을 사랑하려면 여러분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큰 일을 할 수 없다면 큰 사랑으로 작은 일을 하라. 큰 사랑으로 할 수 없다면 작은 사랑으로 행하라. 작은 사랑으로 할 수 없다면 행하라. 어쨌든 그 사람들. 당신이 겸손하다면 어떤 것도 당신을 건드릴 수 없고 칭찬도 불명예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상처를 주면서도 기쁨을 주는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랑할 용기를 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난한 생활은 일 그 자체만큼이나 필요합니다. 오직 하늘에서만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로 인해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에 대해 우리가 그들에게 얼마나 많은 빚을 지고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비현실적이고 비논리적이며 자기중심적이다. 어쨌든 그들을 사랑하라. 당신이 친절하다면 사람들이 당신을 속인다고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친절하십시오. 수년간 쌓아온 것이 하룻밤 사이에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건설하세요. 행복을 찾으면 사람들이 질투할 수도 있다. 어쨌든 행복해라. 오늘 행한 선행이 내일이면 잊혀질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선행을 하십시오. 당신이 가진 최고의 것을 세상에 주라. 그것만으로는 결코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 어쨌든 최선을 다하라. 결국 그것은 당신과 신 사이의 문제입니다. 어차피 당신과 그들 사이의 문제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나는 세상에 사랑의 편지를 보내는 글쓰기 신의 손에 들려있는 작은 연필이다.
우리는 이 지구상에서 위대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큰 사랑으로 작은 일만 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성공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충실하라고 나를 부르셨습니다. 사랑의 메시지를 듣고 싶다면 메시지를 보내야 합니다. 등불을 계속 타오르게 하려면 계속해서 기름을 넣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 삶의 축복으로 오고 어떤 사람들은 당신의 삶의 교훈으로 옵니다. 인생은 기회입니다. 혜택을 누리세요. 인생은 아름다움입니다. 감탄하세요. 인생은 꿈입니다. 실현하세요. 인생은 도전입니다. 충족하세요. 인생은 의무입니다. 완수하세요. 인생은 게임입니다. 놀이입니다. 인생은 약속입니다. 이행하세요. 인생은 슬픔입니다. 그것을 극복하세요. 인생은 노래입니다. 노래하세요. 인생은 투쟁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세요. 인생은 비극입니다. 맞서세요. 인생은 모험입니다. 감히 도전하세요. 인생 운이 중요합니다. 인생은 너무 소중합니다. 파괴하지 마세요. 인생은 인생입니다. 그것을 위해 싸워주세요. 사랑은 언제나 제철 과일이며 모든 사람의 손에 닿을 수 있습니다. 지도자를 기다리지 말고 혼자서 사람 대 사람으로 하라. 사랑의 성공은 사랑에 있는 것이지 사랑의 결과에 있는 것이 아니다. 아플 때까지 사랑하면 더 이상 상처는 없고 사랑만 더 커진다는 역설을 발견했습니다. 옆집 이웃을 걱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집을 아시나요? 돈을 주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맙시다. 돈만으로는 부족하고 돈도 벌 수 있지만 그들을 사랑하려면 여러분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나는 천국이 어떤 곳일지 정확히 모르지만 우리가 죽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가 되면 그분은 당신이 일생 동안 얼마나 많은 선한 일을 행했습니까? 라고 묻지 않으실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오히려 그분은 당신이 한 일에 얼마나 많은 사랑을 넣었습니까? 라고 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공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당신이 노력하기만을 요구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행동의 크기가 아니라 그 행동에 담긴 사랑의 양입니다. 친절한 말은 짧고 말하기 쉽지만 그 메아리는 정말 끝이 없습니다. 사람을 판단한다면 그들을 사랑할 시간이 없습니다.
아무도 더 좋고 더 행복하지 않고는 당신에게 오지 못하게 하십시오. 하느님의 친절을 생생하게 표현하십시오. 얼굴의 친절, 눈의 친절, 미소의 친절이 되십시오. 원치 않고 사랑받지 못하고 배려받지 못하고 모든 사람에게 잊혀진다는 것은 먹을 것이 없는 사람보다 훨씬 더 큰 배고픔과 훨씬 더 큰 빈곤이라고 생각합니다. 평화를 가장 크게 파괴하는 것은 낙태입니다. 만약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죽일 수 있다면 내가 당신을 죽이고 당신이 나를 죽이면 무엇이 남겠습니까? 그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장 큰 질병 중 하나는 누구에게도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성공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신실함을 구합니다. 당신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미소를 지을 때마다 그것은 사랑의 행동이고 그 사람에게 주는 선물이며 아름다운 것입니다. 당신이 겸손하다면 어떤 것도 당신을 건드리지 못할 것입니다. 칭찬이나 불명예도 당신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가난이란 배고프고 벌거벗고 노숙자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치 않고 사랑받지 못하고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가난이 가장 큰 가난입니다. 나는 세상에 사랑의 편지를 보내는 글쓰기 신의 손에 들려있는 작은 연필이다. 사랑의 열매는 봉사이며 이는 연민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를 기다리지 말고 혼자서 사람 대 사람으로 하라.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학위를 받았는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는지, 얼마나 많은 위대한 일을 했는지로 평가되지 않을 것입니다. 나에게 먹을 것을 주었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집 없는 나를 영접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큰 사랑으로 작은 일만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가는 곳마다 사랑을 전하세요. 누구도 행복하게 떠나지 않고는 당신에게 오지 않도록 하세요. 사람을 판단한다면 그들을 사랑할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위대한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큰 사랑으로 작은 일을 할 수는 있습니다. 친절한 말은 짧고 쉽게 할 수 있지만 그 울림은 참으로 끝이 없습니다. 평화는 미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단순한 미소가 가져올 수 있는 모든 좋은 점을 결코 알지 못할 것입니다. 지도자를 기다리지 말고 혼자서 사람 대 사람으로 하라. 기쁨은 영혼을 잡을 수 있는 사랑의 그물이다. 사랑에 대한 굶주림은 빵에 대한 굶주림보다 제거하기가 훨씬 더 어렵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제철 과일이며 모든 사람의 손에 닿을 수 있습니다. 백 사람을 먹일 수 없다면 한 사람만 먹여라. 얼마나 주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랑을 주느냐가 중요하다. 외로움과 자신이 원치 않는다는 느낌은 가장 지독한 가난이다. 어제는 지나갔다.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에게는 오늘밖에 없다. 시작하자. 강렬한 사랑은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뿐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지 않는 말은 어둠을 가중시킵니다. 나는 당신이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고 당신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단지 바다의 한 방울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잃어버린 한 방울 때문에 바다는 더 작아질 것입니다. 부자조차도 사랑, 보살핌, 원함, 자기 자신이라고 부를 수 있는 누군가를 갖고 싶어 합니다. 나 혼자 세상을 바꿀 수는 없지만 물 위에 돌을 던져 많은 파문을 일으킬 수는 있다. 사랑의 메시지를 듣고 싶다면 그것을 보내야 합니다. 등불을 계속 타오르게 하려면 그 안에 기름을 계속 넣어야 합니다. 남을 위해 살지 않은 삶은 인생이 아니다. 우리가 받은 은총대로 죽어가는 이들과 가난한 이들과 외로운 이들과 원치 않는 이들에게 다가가자. 그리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겸손한 일을 더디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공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당신이 노력하기만을 요구하십니다. 사랑은 가장 가까운 사람, 즉 집에 있는 사람을 돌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소음과 불안 속에서는 그분을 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침묵의 친구이십니다. 나무, 꽃, 풀과 같은 자연이 어떻게 침묵 속에서 자라는지 보십시오. 별과 달과 태양을 보십시오. 그들이 어떻게 침묵 속에서 움직이는지. 영혼을 어루만질 수 있으려면 침묵이 필요합니다. 친절은 귀머거리도 듣고 시각장애인도 볼 수 있는 언어이다.
평화를 가장 크게 파괴하는 것은 낙태입니다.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죽일 수 있다면 내가 당신을 죽이고 당신이 나를 죽이면 무엇이 남겠습니까? 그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성공하라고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나를 신실하라고 부르셨습니다. 육체적인 질병은 약으로 치료할 수 있지만 외로움, 절망, 절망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입니다. 세상에는 빵 한 조각 때문에 죽는 사람도 많지만 작은 사랑 때문에 죽는 사람도 더 많습니다. 타락한 자를 돕는 것은 왕의 행위이다. 진정한 사랑이 특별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치지 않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은 사랑의 사슬을 이루는 고리이다. 우리는 오늘을 낭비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를 두려워한다. 사랑의 열매는 봉사이며 이는 연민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돈만 주는 것으로 만족하지 맙시다. 돈으로는 부족하고 돈도 벌 수 있지만 그들을 사랑하려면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어디를 가든지 사랑을 전해주세요. 중요한 것은 우리 행동의 크기가 아니라 그 행동에 담긴 사랑의 양입니다. 평화를 가져오려면 총이나 폭탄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랑과 동정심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평화가 없다면 그것은 우리가 서로에게 속해 있다는 사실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기적은 우리가 이 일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하게 되어 기쁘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미소를 지을 때마다 그것은 사랑의 행동이고 그 사람에게 주는 선물이며 아름다운 것입니다. 사랑은 남을 배려하는 것이 아니고 자선은 동정이 아니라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자선과 사랑은 같습니다. 자선은 사랑을 주는 것이므로 돈만 주는 것이 아니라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 웃으며 베푸는 사람이 최고의 베푸는 자이다. 하나님은 즐겨 베푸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가장 끔찍한 가난은 외로움과 사랑받지 못한다는 느낌이다. 원치 않고 사랑받지 못하고 배려받지 못하고 모든 사람에게 잊혀진다는 것은 먹을 것이 없는 사람보다 훨씬 더 큰 배고픔이고 훨씬 더 큰 빈곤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 하늘과 땅에서 가장 위대한 과학은 사랑입니다. 사랑, 친절, 이해, 평화의 기금 마련에 더욱 힘쓰자. 돈만 주는 것으로 만족하지 맙시다. 돈만으로는 부족하고 돈도 벌 수 있지만 그들을 사랑하려면 여러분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큰 일을 할 수 없다면 큰 사랑으로 작은 일을 하라. 큰 사랑으로 할 수 없다면 작은 사랑으로 행하라. 작은 사랑으로 할 수 없다면 행하라. 어쨌든 그 사람들. 당신이 겸손하다면 어떤 것도 당신을 건드릴 수 없고 칭찬도 불명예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상처를 주면서도 기쁨을 주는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랑할 용기를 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난한 생활은 일 그 자체만큼이나 필요합니다. 오직 하늘에서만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로 인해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에 대해 우리가 그들에게 얼마나 많은 빚을 지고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비현실적이고 비논리적이며 자기중심적이다. 어쨌든 그들을 사랑하라. 당신이 친절하다면 사람들이 당신을 속인다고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친절하십시오. 수년간 쌓아온 것이 하룻밤 사이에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건설하세요. 행복을 찾으면 사람들이 질투할 수도 있다. 어쨌든 행복해라. 오늘 행한 선행이 내일이면 잊혀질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선행을 하십시오. 당신이 가진 최고의 것을 세상에 주라. 그것만으로는 결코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 어쨌든 최선을 다하라. 결국 그것은 당신과 신 사이의 문제입니다. 어차피 당신과 그들 사이의 문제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나는 세상에 사랑의 편지를 보내는 글쓰기 신의 손에 들려있는 작은 연필이다. 우리는 이 지구상에서 위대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큰 사랑으로 작은 일만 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성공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충실하라고 나를 부르셨습니다. 사랑의 메시지를 듣고 싶다면 메시지를 보내야 합니다. 등불을 계속 타오르게 하려면 계속해서 기름을 넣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 삶의 축복으로 오고 어떤 사람들은 당신의 삶의 교훈으로 옵니다. 인생은 기회입니다. 혜택을 누리세요. 인생은 아름다움입니다.
감탄하세요. 인생은 꿈입니다. 실현하세요. 인생은 도전입니다. 충족하세요. 인생은 의무입니다. 완수하세요. 인생은 게임입니다. 놀이입니다. 인생은 약속입니다. 이행하세요. 인생은 슬픔입니다. 그것을 극복하세요. 인생은 노래입니다. 노래하세요. 인생은 투쟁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세요. 인생은 비극입니다. 맞서세요. 인생은 모험입니다. 감히 도전하세요. 인생 운이 중요합니다. 인생은 너무 소중합니다. 파괴하지 마세요. 인생은 인생입니다. 그것을 위해 싸워주세요. 사랑은 언제나 제철 과일이며 모든 사람의 손에 닿을 수 있습니다. 지도자를 기다리지 말고 혼자서 사람 대 사람으로 하라. 사랑의 성공은 사랑에 있는 것이지 사랑의 결과에 있는 것이 아니다. 아플 때까지 사랑하면 더 이상 상처는 없고 사랑만 더 커진다는 역설을 발견했습니다. 옆집 이웃을 걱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집을 아시나요? 돈을 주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맙시다. 돈만으로는 부족하고 돈도 벌 수 있지만 그들을 사랑하려면 여러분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나는 천국이 어떤 곳일지 정확히 모르지만 우리가 죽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가 되면 그분은 당신이 일생 동안 얼마나 많은 선한 일을 행했습니까? 라고 묻지 않으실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오히려 그분은 당신이 한 일에 얼마나 많은 사랑을 넣었습니까? 라고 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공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당신이 노력하기만을 요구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행동의 크기가 아니라 그 행동에 담긴 사랑의 양입니다. 친절한 말은 짧고 말하기 쉽지만 그 메아리는 정말 끝이 없습니다. 사람을 판단한다면 그들을 사랑할 시간이 없습니다. 아무도 더 좋고 더 행복하지 않고는 당신에게 오지 못하게 하십시오. 하느님의 친절을 생생하게 표현하십시오. 얼굴의 친절, 눈의 친절, 미소의 친절이 되십시오. 원치 않고 사랑받지 못하고 배려받지 못하고 모든 사람에게 잊혀진다는 것은 먹을 것이 없는 사람보다 훨씬 더 큰 배고픔과 훨씬 더 큰 빈곤이라고 생각합니다.
평화를 가장 크게 파괴하는 것은 낙태입니다. 만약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죽일 수 있다면 내가 당신을 죽이고 당신이 나를 죽이면 무엇이 남겠습니까? 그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장 큰 질병 중 하나는 누구에게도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성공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신실함을 구합니다. 당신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미소를 지을 때마다 그것은 사랑의 행동이고 그 사람에게 주는 선물이며 아름다운 것입니다. 당신이 겸손하다면 어떤 것도 당신을 건드리지 못할 것입니다. 칭찬이나 불명예도 당신이 누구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가난이란 배고프고 벌거벗고 노숙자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치 않고 사랑받지 못하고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가난이 가장 큰 가난입니다. 나는 세상에 사랑의 편지를 보내는 글쓰기 신의 손에 들려있는 작은 연필이다. 사랑의 열매는 봉사이며 이는 연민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를 기다리지 말고 혼자서 사람 대 사람으로 하라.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학위를 받았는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는지, 얼마나 많은 위대한 일을 했는지로 평가되지 않을 것입니다. 나에게 먹을 것을 주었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집 없는 나를 영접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큰 사랑으로 작은 일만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방티비입니다. 도방도방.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